시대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셋째 주 JBS 뉴스입니다. 시험 기간이 되면 도서관에서 음료 많이 드시죠? 이로 인해 발생하는 플라스틱 컵 쓰레기 문제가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정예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교내 익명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입니다. 사진에는 쓰레기가 가득 차다 못해 바닥에까지 나뒹구는 모습이 보입니다. 시험 기간이 되면 중앙도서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일각에선 쓰레기통의 크기를 키우거나 추가적인 비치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용률이 가장 높은 3층에서 발생하는 쓰레기에 비해 쓰레기통의 개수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중도는 하루 3번 쓰레기통을 비우고 시험 기간에는 횟수를 늘려 너덧 번 비우지만 새벽이 되면 근무자가 없어 상황은 더욱 심각해집니다. 이러한 광경은 비단 중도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연과학관과 정보기술관 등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우리는 아침 7시부터 오후 4시까지. 야간하는 분은 오후 1시부터 저녁 10시까지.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야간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휴일날, 공휴일에는 야간이 없어요. 그때가 이제 우리 4시에 끝나고 나면 그 다음날 아침 7시까지는 아무도 없죠. 24시간 운영하는데. 그때가 문제인 거지. 시험 기간 때는 지금 이제 3개밖에 없는데 더 내놔요. 더 이렇게 큰 거를 통을 한 2개 정도 더 내놔요. 근데 그것도 넘치니까 뭐 무한정 늘릴 수는 없잖아요. 옛날엔 있었어요. 근데 한 10년 됐나? 뭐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제 그 이후로는 이제 야간 올라이트 한 근무는 없어요.
그렇지. 쓰레기 분리만 해줘도 덜 차죠. 플라스틱이랑 병이랑 같이 종이는 종이대로, 일반 쓰레기 일반 쓰레기대로 거기만 넣어줘도 많이 덜 차죠.
쓰레기통을 추가 배치하고 수거 횟수를 늘렸음에도 해결되지 않는 쓰레기통 포화 문제. 압축되지 않은 페트병과 캔이 위태롭게 쌓여 있고 일회용 컵 안에는 음료가 담긴 채 바닥에 놓여 있습니다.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 학우들의 분리배출은 필수적입니다.
중앙도서관 3층이나 1층에서 9시나 10시에 많이 본 것 같습니다. 배달 음식 같은 거 그냥 모아서 일반 쓰레기에 넣거나 하는데 그냥 사람들이 귀찮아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
쓰레기를 많이 배출하다 보면 쓰레기통이 꽉 차서 솔직히 분리배출을 하고 싶어도 잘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도서관 쓰레기통에 보면 일렬로 쌓을 수 있는 통이 따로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제대로 쌓여 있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추가로 설치를 하던가 아니면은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방안을 알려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쓰레기통 옆에는 뚜껑을 분리해 겹쳐 쌓을 수 있는 컵 전용 수거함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학우들이 이렇게 뚜껑을 씌운 채로 배출해 사실상 무용지물인 상황입니다. 따라서 학우들은 일회용 컵을 재활용 쓰레기통에 버리게 되는데 압축되지 않은 컵은 부피를 많이 차지합니다. 실험해본 결과 뚜껑을 씌운 일회용 플라스틱 컵 하나는 겹쳐 쌓은 컵 4개의 높이와 유사합니다. 청소 시스템의 개선이 필요한 교내 쓰레기통 포화 문제. 하지만 우선시돼야 할 것은 학우들의 분리배출입니다. 쾌적한 학교 생활을 위해 한 번의 번거로움은 감수해야 할 때입니다. 이상 JBS NEWS 정예은입니다.